여러분, 일상 속 무릎 통증 때문에 걱정이 많으셨죠? 오늘은 집에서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무릎 통증 완화 스트레칭 루틴을 소개해드릴게요. 특별한 장비 없이도 충분하니 지금 영상 보면서 함께 따라 해보세요. 첫 번째 동작은 햄스트링 스트레칭입니다. 매트나 바닥에 앉아 한쪽 다리를 뻗고 다른 쪽 다리는 무릎을 굽혀 접은 뒤 상체를 천천히 앞으로 숙여주세요. 허리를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십오 초간 유지합니다. 양쪽 다리를 번갈아 삼 세트씩 진행해주세요. 이 스트레칭은 허벅지 뒷부분을 이완시켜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줍니다. 다음은 종아리 스트레칭입니다. 벽을 향해 선 후 양손을 벽에 대고 한쪽 다리를 뒤로 뻗어줍니다. 뒤꿈치는 바닥에 붙인 채 무릎을 곧게 펴주세요. 무릎과 발끝은 같은 방향을 유지하시는 게 중요해요. 이십 초간 유지하고 반대편도 반복하세요. 이 동작은 종아리 근육을 풀어 무릎 아래의 압박을 완화시켜줍니다. 세 번째는 쿼드 스트레칭. 벽이나 의자를 잡고 균형을 잡은 뒤 한쪽 다리를 뒤로 접어 발목을 손으로 잡습니다. 허리를 곧게 펴고 허벅지 앞쪽이 늘어나는 느낌이 들도록 유지하세요. 각각 십오 초씩 삼 회 반복합니다. 해당 스트레칭은 허벅지 앞쪽 근육을 부드럽게 만들어 무릎 관절의 부담을 줄입니다. 이제는 무릎 주변 근육 강화 운동으로 넘어갈게요. 무릎 스트레칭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근육 강화입니다. 바닥에 누운 채 한쪽 다리를 곧게 편 상태로 들어 올려주세요. 이른바 다리 들어 올리기 운동인데요. 무리하지 않도록 천천히 반복하면서 근육을 자극해주세요. 하루에 십 회씩 삼 세트를 권장합니다.